일 데스당 오백 원 선입금.
예? 열 번 죽으란 소리예요?
일 금당 만원.
사금 먹을게요, 간단하게. 뭐야?
오른쪽에 파르시.
파라 어떡하죠? <laughs> 파라를 어째 잡을까? 메르시 보는 중.
세 명 어 있는데.
힐러들 여기 서로 어영부영 살고 있거든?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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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나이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윈스턴 컷.
깨울게. 밀어 밀어 밀어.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잡았다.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서부터 스노우볼 조금씩 굴려봅시다.
비트 비트. 나이스.
아, 이거 밟았어야 되는데.
나이스.
위도우제 위도우제 위도우제.
이걸 이걸 쏴주네.
이거 이거 뽕겐지 하자.
튕겨내기인데.
나 나 나 뽕 들어갈게.
왼쪽 틀에 몰아내.
뽕 줘, 뽕 줘봐, 뽕 줘봐, 뽕 줘봐. 뽕, 뽕, 뽕. 나도 겐지. 나도 겐지. 헤이.
안 보이나 보네.
아니 씨발 이 새끼 오비야. 이 새끼 오비야 이 새끼.
아니 뒤에 어그로 뭐 걸리는 것 같은데?
아니 누구한테 준 거야?
없네. 펜스에 들어가지고. 어.
와이 노 나노 겐지. 이.
역시 첫 판은 져야 제맛이지. 아 뭐야.
못 봤으니까 사금인 걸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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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금이에요, 이금. 아, 내가 말씀 못 드렸네.
크음 크흠.
이금이었는데 계좌 부르세요. 이만 원 넣어드릴게요. <laughs> 아, 아, 사만 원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이, 제가, 제가 노리고 한 건 아닌데, 아직 감사합니다, 진짜. 아, 이거, 이거. <laughs>
하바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주방미, gimme, gimme. Thank you. 와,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다 잡네, 위도우가. 루슈 컷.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드르렁. <laughs> 루시오. 아.
아, 루시가 깨어지네. 아, 뭐 다 어뷰래. 어? 오늘도 시작된 마피아 시티. 좋아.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다. 아, 뭐 던지기만 하면 다 어, 어, 어뷰 의심되는 건 이해하는데 어쩔 수 있나. 야, 이거 루시오 이건 좀 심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루시오 뭐해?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네. 근데 난 무승부 할. 아, 난 근데 여러분들 이게 상대가 어뷰든 아니든 일단은 상대팀들이 어뷰라고 단정을 지어놓고 제가 게임을 진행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욕먹어요.
그럴 때가 아니에요.
주루 이 새끼 통수치네. 그 말 나온다니까. 그 소리 들을 바엔 그냥 해주는 게 낫지. 나는 단언컨대 제가 진짜 자, 저는 저희 팀에 어뷰 의심되고 던지는 사람이 있어도 저는 무승부를 해달라고 말을 안 해요. 못해 그렇게. 이미 상대 입장에서는 던지든 말든 그게 실력이고 그냥 못해서 그런 걸로 판명이 난 거고, 상대팀이 던진다 그러면은 날 걸고 넘어지는 거야. 주루가 어뷰가 있는데도 게임을 하네. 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그냥 그 소리 들을 바에 그냥 하는 게 낫지. 무승부. 뒷말 나오는 거 좀 보기 싫어가지고.
시간 삼십 초. 추가 시간
그러니까 저 사람이 아마도 높은 확률로 어뷰징이 아닐 수도 있어요. 높은 확률로 어뷰징이 아닐 수도 있는데 그냥 질게 많은 사람일 수도 있는데 이미 상대방 입장에서는 게임을 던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어뷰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영.
그리고 그렇게 이미 얘기가 끝난 상태고 팀들끼리는 그 얘기가 나오는 중인데 왜 또 저한테 그래요? 아, 이거 봐, 이러면 내가 팀한테 욕먹는다니까? 그럼 상대방 어뷰징이라고 단정 지은 상태에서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저 말 씹고 그냥 진행해요?
안녕하십니까?
Tempus fugit.
반가워요.
그냥 진행하면은 님들이야 점수 얻고 좋겠지만 저는 방송하는 사람이어서 욕 뒤지게 먹어요. 그냥 나쁘게 말해서 저 사람들이 약, 약은 거예요. 이해 좀 해줘요. 미안한, 미안한데 이미 어뷰징이라고 판단을 해놓고 나보고 무승부를 해달라는데 어떡해. 아니 이건 착하게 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상대방들이 좀 그 약은 거지. 어, 어떻게 보면 그 어떤 상황에서든 진행을 하게 되면은 욕을 먹는 게 나거든. 방금도 팀원들이 나한테 뭐라고 하잖아. 왜 무승부를 진행하자고 하냐고. 아니, 아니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업이 아니고 그냥 자기 포지션 아니던지 즐게임 하는 사람인데 그냥 던지니까 상대분들 어뷰징으로 단정 짓고 한 것 같아요. 이게 이걸 또 내 탓하네. 내 잘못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던지는 새끼가 잘못된 거지. 상대팀만 생각한다고? 야이! 아니 그러면은 진행해 그냥? 무시하고? 그러면은 또 이제 상대팀들이 그러면 또 이렇게 나오겠지 또. 어? 주루야 너는 팀만 생각하고 상대팀은 생각 안 하냐? 대놓고 던지는데? 무승부 해줄 수도 있지. 뭔 짓을 해도 욕을 먹어야 되냐 내가? 어? 이거 팩트잖아. 내가 던지는 거 뭐 그냥 족가락 하고 그냥 게임 그냥 진행했으면은 그렇게 나왔을 거 아니야. 어? 팀만 생각하고 상대팀 생각 안 한다고. 무승부 해주면은 무승부 해주면은 상대팀만 생각하고 팀 생각 안 한다고 욕해. 어? 그렇다고 진행을 하면은 이 새끼 통수 친다고 욕하고. 어? 그게 낫다고? 그 네 입장에서 낫는 거지. 나는 방송하는 사람인데 어떡해. 지존 이삼사야. 너가 내 논리에 하나라도 반박할 수 있는 게 있어? 지존 이삼사야. 어, 안 기다릴게. 그냥 밴할게.
워워 진정하세요. 진정하시라고 방금 받아온 치즈 크러스트 치즈피자와 슈프림 치즈 스틱을 맛있게 제가 한입 해보겠습니다.
잘 가시고. 말을 세게 해서 미안한데 여러분들, 아 그냥 어쩔 수 없어. 나도 어째 이렇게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내가 욕먹냐? 어? 나는 그냥 상대팀들이 무승부를 해달라고 해서 해주는 것뿐인데 무승부를 해주면은 팀들은 날 욕하고, 그렇다고 게임을 진행하면은 상대팀은 날 욕하고. 어? 대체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모르겠다 이제.